나는 걸을 수가 없어. 구부러지지도 않아. 차도 못 타. 다리가 안 구부러져서. 걷기도 어려워. 다리가 펴지지 않아서. 그런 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술 읽어주는 남자 수익남 닥터 콩깍지 조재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힘든 케이스에 대해서 이제 가져와 봤는데, 오늘은 인공관절 주변 골절 periprosthetic fracture라고 하는데, 예전에 제가 한번 경골 쪽 골절에 대해서 한번 수술했던 거를 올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일 년도 넘었던 것 같은데, 인공관절 주변 골절이 있을 때는 제가 그때도 얘기를 했지만 인공관절과 골절의 관계에 따라서 좀 다르다. 인공관절 자체가 흔들릴 정도로 많이 인공관절까지 좀 깨진 것 같으면 인공관절을 다시 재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는 거고, 인공관절 자체는 잘 고정이 돼 있고 뼈가 그 근처에서 부러졌으면 일단 뼈를 잘 맞춰서 인공관절은 그냥 그대로 쓰고 뭐 골절만 잘 고정하면 충분히 잘 나을 수도 있는데, 오늘의 케이스는 이제 원위 대퇴 골절이에요. 대퇴뼈가 이제 되게 크잖아요. 팔다리뼈 중에는 가장 큰 뼈일 텐데, 그 다음에 또 대퇴뼈 주변에는 이제 뭐가 많아요? 근육이 많아요. 대퇴뼈 허벅지는 전부 다 근육 덩어리야. 대퇴뼈가 부러지면 원래 좀 힘들어요. 수술 자체가 좀 힘든데 거기 플러스 무릎에 인공관절도 돼 있어. 좀 골치 아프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제 칠십팔 세 어머님이신데, 몇 년 전에 저한테 무릎 인공관절을 하셨는데 일 년에 그냥 한 번씩 보면서 잘 지내시다가 이번에 이제 비가 많이 오면서 빗길에 미끄러지셨대요. 하필이면 겨울철에도 눈길에 미끄러져서 또 다치지만 여름철에도 빗길이 또 의외로 뭐 보도블록이라든지 그런데 좀 약간 미끌미끌 좀 한 것 같아요. 좀 조심 좀 하셔야 되는데, 뭐 어머님도 당연히 뭐 본인이 원해서 그런 건 당연히 아니지만 그냥 운이 나쁘게도 예, 빗길에 미끄러지시면서 예, 그냥 댕강하고 부러진 거예요. 완전히 뚝 하는 소리가 이제 크게 들리더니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쓰러지신 거죠. 구급차를 타고 이제 다른 병원을 가셨다가 이제 저한테 다시 오셨는데, 엑스레이 보면은 이 아래 이제 인공관절 돼 있는 데가 보이고요. 아, 이 위쪽에 엄청 이렇게 험한 모양의 이 골절편이 보여요. 끝털이 되게 뾰족해요. 창처럼. 이 안쪽에 신경혈관이 바로 이렇게 좀 지나갈 텐데, 이야, 이 정도면은 정말 조금이라도 운이 나쁘면 신경혈관 그냥 다 다칠 수도 있는 상태인데, 다행히 어머님 보셨는데 괜찮아. 일단 뭐 발가락 움직일 수 있고 뭐 감각도 괜찮고 피도 뭐 좀 부어가지고 그렇긴 하지만 철철철 나는 것 같진 않고, 조각이 이제 몇 개 이상 좀 돼 있는 게 좀 보여요. 근데 이게 보면 골절 라인이 한 요 정도까지는 돼 있지만 인공관절 자체는 괜찮아. 요 정도 상태면 다행히 이제 인공관절은 굳이 건드리지 않고 골절만 잘 고정해도 괜찮은 거죠. 근데 어머님이 보시면 이제 뼈가 엄청 좀 두꺼워. 나이에 비해서. 나이는 거의 팔십이 되셨는데 이 정도 두께면은 뼈가 가늘지는 않은 거예요. 어머님이 평소에 운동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근육질이야. 아, 이거 수술이 쉽지 않겠다. 이 씨티를 좀 찍어보면 어느 정도 정확하게 골절에 대해서는 이제 알 수가 있어요. 크게 골절이 두 개로 나눠져 있고 중간에 butterfly fragment라고 하는데 조각이 또 큰 게 또 두 조각이 있어요. 차라리 이렇게 댕강 부러지면 그것만 탁 맞춰주면 되는데 이제 중간에서 이게 아예 쪼개지는 식으로 이렇게 돼버리면 참 골치 아파. 저거를 네 개를 한 번에 딱 모아줘야 어느 정도 이게 안정성을 갖는데 저거 중에 하나라도 비게 되면 안정성을 가질 수가 없어요. 덜렁덜렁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나이가 이렇게 많으신 분들, 아까 뼈가 약하지는 않다고 이렇게 얘기를 드렸지만은 대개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겉에 뼈는 뭐 괜찮을 수 있지만 골수강 안쪽에 뼈가 별로 없어. 빈 경우가 많아. 그러면 저 작은 조각들을 맞춰서 이렇게 딱 눌러 놓을 때 안이 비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저 조각이 안으로 푹 꺼져버려. 받쳐주지를 못해요. 그러면 이걸 쇠판을 대기 전까지는 얘를 뭐 핀으로 고정을 하든 뭘로 하든 하여튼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게 유지가 안 돼. 이럴 경우에는 이제 뭐 생각을 좀 해봐야 되죠. 저게 조각이 네 개인데 두 개씩 어떻게 맞춰가지고 하고서는 뼈 이식을 하고 조각을 더 덧대야 되는지, 아니면 저걸 뼈 이식을 최대한 안을 먼저 좀 채워놓고 어떻게 어떻게 좀 눌러가지고 맞춰야 되는지. 근데 뭐 사실 요거는 수술 전에는 뭐 이런저런 어떤 계획을 세울 수는 있지만 <laughs> 실제로 안에 들어가서 계획대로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골절은 담당하는 의사의 어떤 경험이라든지 어떤 노하우 그런 것들이 상당히 좀 중요하죠. 실시간으로 계획이 계속 바뀌어야 돼. A로 안 되면 B로 가고, B로 안 되면 C로 가고, C로 안 되면 D로 가고, D로 안 되면 E로 가고, 그런 것들이 물론 이제 수술 전에 이제 이런 골절이 아닌 일반적인 질환의 수술이면 이제 계획이 가능하지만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머릿속에서 순식간에
A로 갔다가 C로 갔다가 F로 갔다가 어? Z로 갔다가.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그거에 맞춰서 대처를 해야 이제 가능한 거라서. 그래서 일단은 보면은 이제 상당히 골절 조각 자체가 많이 좀 깨져 있죠. 예, 옆에 보면 뒤쪽에 이제 긴 이 비크가 있고 여기에 이제 신경혈관 가까이 있어서 요게 이제 혹시라도 수술할 때 조금이라도 이거를 잘못 움직이면 신경혈관 좀 찌를 수 있을 위험성도 좀 있는 거고, 수술 전에 이제 엠알아이를 봤는데 다행히 요 끄터리 그 아까 뾰족한 뼈 쪽은 여기 있지만 신경혈관은 다행히 안 건드린 것 같아. 그래서 미리 그런 것들 다 확인을 해야 되고요. 안에 들어갔는데 혹시 신경혈관이 찢어져 있으면 뭐 꼬매든지 뭘 대처를 해야 되잖아요. 뼈 조각은 여기 있지만 신경혈관은 이쪽에 있기 때문에 다행히 약간 짧은 근육 하나를 사이에 두고 뼈가 다행히 신경혈관은 조금 피했네요. 근데 어차피 수술하러 들어갈 때 저기를 열지 않고서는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신경혈관에 대해서는 해부학을 확실하게 좀 알고 있어야 되죠. 그래야지 이걸 안 다치고 좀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수술 중에 찍은 사진인데 일단은 이제 이 골절편이 어느 정도 되는지 여기 보면 옆에 이제 쇠판을 이제 옆에 좀 대보고 있는데 대략 어느 정도 길이의 쇠판을 좀 대야 되는지를 미리 좀 한번 대보는 거예요. 쇠판도 이제 하나가 아니라 여러 길이가 있거든요. 골절에 따라서 좀 길게 써야 될 수도 있고 짧게 써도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런 해부학적 쇠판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별로 뭐 대략 한 여섯, 일곱 가지 이상의 그런 사이즈가 있어요. 길이에 따라서. 그런 것들로 미리 어느 정도 사이즈를 쓸지 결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위쪽으로 올라가고, 요거는 이제 중간에 아직 그 요쪽 바깥쪽 쇠판을 대기 전인데 보면 와이어로 지금 묶어 놓은 게 몇 개가 좀 보여요. 와이어로 이렇게 동그랗게 딱 잡아 놓은 것들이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K-wire라고 하죠. 철사로 지금 세 개로 이렇게 좀 고정을 했는데 보면은 얘는 좀 이렇게 좀 휘어 있는 게 좀 보이죠. 이게 대퇴뼈가 워낙 두껍고 근육들이 워낙 발달해 있기 때문에 맞춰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고정을 하더라도 그만큼 힘을 많이 이게 받는 거예요. 저게 생각보다 굵은 철사가 K-wire거든. 저게 지름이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그 정도면 이제 힘을 상당히 많이 받을 수 있지만 힘을 고정을 한 상태에서 받다 보니까 약간 속안에서 조금 휘어 보이는 그런 정도의 힘을 받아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이미 많은 그 뼈 이식을 거의 한 사오십 씨씨 이상의 뼈 이식을 좀 해놨고, 그 상태에서 맞춰서 좀 미리 철사로 좀 감아서 어느 정도 유지를 하는 거고요. 어느 정도 예, 아래쪽도 예, 좀 잘 맞아 있고, 그래서 이제 듀얼로 예, 항상 이제 이렇게 쇠판을 이제 대퇴뼈 같은 이런 큰 뼈들은 양쪽으로 대주는 게 좀 좋아요. 그래야지 충분히 힘을 좀 받을 수가 있어요. 수술 후 사진을 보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뼈 이식이 이만큼이 좀 돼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래야지 아까 그 작은 뼈 조각을 맞췄더라도 뼈 조각이 이 골수강 안으로 처박히지 않아요. 그래서 잘 맞춰져 있고, 정면 사진도 괜찮고, 이게 보면 쇠판이 엄청 길게 올라가죠. 예, 골절 라인이 거의 한 요 정도까지 가기 때문에 예, 적어도 골절 라인 위쪽으로 한 네 개 정도는 나사를 좀 박아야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잘 맞춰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요 정도 고정 단단하게 해놓으면 뭐 하루 이틀 정도 지나서 처음 통증 좀 가라앉으면 이제 무릎은 구부렸다 폈다 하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어떤 경우에 보면 이제 골절은 잘 해놨는데 움직이지를 않아서 거의 뭐 한 두 달? 그 정도를 뭐 통깁스 해놓고 그냥 놔둬가지고 무릎을 못 움직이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되게 그런 게 이 수술을 하려고 그러면 근육들을 다 이렇게 대퇴 쪽 근육들을 다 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고 나서 다 닫아. 그러면 이제 뼈는 잘 붙는데 그 근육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 근육이 상처를 받잖아요. 그러면 그 근육의 섬유화가 진행이 돼서 근육이 손상을 받으면 근섬유로도 이게 재생이 되지만 섬유화가 상당히 좀 있어요. 그 상태에서 안 움직여. 그럼 어떻게 돼? 그 섬유화가 짧아진 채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땡기기가 쉽지 않아요. 거의 불가능해요. 제가 이제 유착박리 수술을 많이 하기 때문에 큰 어떤 트라우마나 이제 교통사고, 산재 뭐 그런 환자분들 중에 그냥 정말 개박살이 났는데 고정 어떻게 어떻게 해서 좀 잘 해놨어. 근데 다리를 구부릴 수가 없어. 펴지지도 않고 구부러지지도 않고. 그런 경우를 보면 참 이렇게 좀 안타까운데, 제가 자꾸 이제 강조를 하지만 골절에서는 정말 잘 맞추는 거, 그 다음에 진짜 단단하게 고정해서 빨리 관절 운동을 시키는 거, 그거 세 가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잘 맞추지 못했다 그러면 일단 안 붙어요. 고정을 제대로 안 해. 그럼 처음에 맞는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고정이 틀어지면서 또 안 붙어요. 빨리 운동하기도 어렵잖아요. 왜냐면 불안하잖아. 고정 자체가 단단하지 않으면 운동하다가 어그러지는 거 아니야? 불안하지. 그러니까 빨리 운동을 못 시켜.
운동을 빨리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관절이 굳어버려가지고 뼈는 잘 붙었는데 점점점 나는 걸을 수가 없어. 구부러지지도 않아. 차도 못 타. 다리가 안 구부러져서. 걷기도 어려워. 다리가 펴지지 않아서. 그런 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강조하지만 잘 맞춰서 단단하게 고정하고 빨리 관절 운동을 시켜야 된다. 그 세 가지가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오늘의 요 어머님도 마찬가지. 이게 인공관절 했던 무릎이 이제 정상적인 무릎은 아니죠. 하지만 이렇게 뭐 고정해 놓고 이, 삼 일부터 바로 그냥 제한 없이 관절 운동을 시키면 당연히 뭐 이렇게 다치시기 전 원래 상태 정도로는 돌아갈 수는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다행히 인공관절을 건드리지 않고도 이제 단단하게 고정해서 빨리 좀 낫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았습니다. 뭐 인공관절 주변 골절이 그렇게 흔하진 않아 가지고 도움이 되실 분이 많진 않으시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끔 흔하지 않은 거 보면 뭐 좀 재미있지 않나요? 제 직업병인지 모르겠네. 네, 그러면 어떻게 흥미로운 주제가 되셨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세 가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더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